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나요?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건강하세요. 옛날에는 인사를 밥 먹으셨습니까? 라고 인사를 했대요. 네? 왜 그랬을까요? 아, 못 먹고 살아서. <laughs> 뭐, 그 뭐, 잘, 잘 모르겠지만 어떤 분은, 어, 이게 밥을 잘 못 먹으면 간밤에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밤, 밥 먹었냐고 물어봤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다 옆에 분에게 이야기하세요. 식사하셨습니까? <laughs> 오늘, <laughs> 오늘 말씀은 아볼로가 고린도에서 사역하고 있는 그 시간에 바울이 새로운 전도 여행지인 에베소에서 발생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이 에베소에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질문과 제자들의 대답이 이 절과 삼 절에 이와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요한의 세례니라.
이러한 그들의 대답을 들으면서 아마도 앞선 제자들은 아볼로의 제자들이었거나 혹은 아볼로와 같은 경위로 제자가 된 사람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앞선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아볼로에 관해서 이와 같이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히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뿐이 알 따름이라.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안수하였습니다. 이후 성경은 열두 명쯤 되는 사람에게 성령께서 임하셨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앞선 사역에 힘입어 바울은 삼 개월 동안 회당에 들어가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강론하고 권면하면서 담대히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회당에서 복음을 들은 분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모든 회중 앞에서 바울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도를 비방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되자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된 사람들을 데리고 회당에서 나왔고 이 년 동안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이 주의 말씀을 들었다라고 기록하면서 오늘 본문을 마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에베소에서의 이 년의 바울의 사역은 매우 성공적인 사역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거절하지 않고 모두가 복음을 수용하면 얼마나 좋고 행복할 것입니까? 하지만 모든 사람이 복음을 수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을 오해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비방하는 사람이 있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복음을 오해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까지 비방하게 된 것일까요? 이에 관해서 구 절 상반절 말씀은 이에 관한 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 함께 한번 큰 목소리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복음을 수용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유에 관해서 오늘 말씀은 마음이 굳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를 엔아이브이 성경은 고집센, 완고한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주로 부정적인 뉘앙스를 가지면서 비합리적인 자기 뜻을 매우 강하게 고집하는 성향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다른 사람의 이유나 설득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이나 행동을 절대로 바꾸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누군가의 설득에도 불구하고 일명 마음이 굳어 자기 생각을 그렇게 고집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모든 사람들에게는 각자의 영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오직 자신만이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역을 누군가 침범하는 것을 사람들은 매우 싫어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고집하면서 절대 그 영역을 포기하지 않으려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분들의 특징은 자기가 생각하고 살아가는 부분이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대로 틀릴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의 영역을 잃지 않고 지키기 위해 매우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 학교에서 처음으로 영어를 배웠습니다. 여러분은 뭘 배웠습니까? 영어 시간에? <laughs> 저는 아버지에게 제가 배운 영어를 이렇게 큰 목소리로 읽어드렸습니다. I am Tom. 그런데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는 톰이 아니라 탐이다. 그래서 톰과 탐을 두고서 엄청 싸웠습니다. 여러분은 저와 비슷한 경험이 없으신가요? 사람들은 자기가 아는 지식이 전부라는 착각 속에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만의 영역, 즉 자기만의 세상에서 벗어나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착각은 단지 세상의 어떤 지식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보는 시선 또한 이와 다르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앞서서 에베소 회당에서 바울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몇몇 사람들이라고 기록된 이 사람들은 절대 바울이 외치는 복음을 수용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듣고 배우고 살아왔던 영역을 감히 침범하는 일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의 외침에 스스로 마음을 닫아버리고 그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비난하기까지 하였던 것입니다. 한 부부가 있습니다. 그 부부는 서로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세계관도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같은 언어를 사용하고 같은 문화 속에서 살아온 우리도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쉽습니까? 부부, 부부분들 쉬워요? 어려워요? 같은 말 사용하잖아요. 그렇죠? 하물며 서로 언어가 다른 언어와 다른 언어와 문화 속에서 살아온 그들은 어떨까요? 아마도 우리보다 좀 더 많은 부분을 부딪히며 살아가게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부부가 다툼에 관해 전해준 대답은 저에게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다툼을 멈추는 방법에 대해서 이와 같이 대답했습니다. 먼저 다툼이 발생할 것 같으면 서로를 향해 무엇이 틀린지를 절대 이야기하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일명 반성의 방에 들어가서 앞선 상황들을 깊이 생각하고 또 생각한 후에 마음을 가다듬고 열린 마음으로 서로 이야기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저 자신도 매우 반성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이 저는 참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라고 우리가 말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기보다 하나님께 더 많은 이야기를 쏟아부으며 살아가기 때문이죠. 결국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에 우리의 마음을 닫고 완고하고 고집이 센 모습으로 자기가 생각하기에 옳은 대로의 삶을 향해 사람들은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그들을 온전히 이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또한 어리석은 인물들을 보면서 너무나도 답답해하는 것입니다. 결국 닫혀진 우리의 마음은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과는 내가 다르다라는 착각을 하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참된 예수님의 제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예수님의 마음을 무엇보다 잘 이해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지켜왔던 내 생각과 내 판단, 내 지식과 내 경험을 온전히 내려놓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닫힌 마음을 활짝 여는 삶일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예수님의 음성을 마음을 열고 잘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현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원망과 불평 속에서 살아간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물질이 있어도, 아무리 절대 권력을 소유하고 있을지라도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죄인이기에 너무나도 쉽게 원망과 불평의 늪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쉬지 않고 어리석고 답답한 우리에게 원망과 불평의 늪에서 나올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쉬지 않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가 예수님께 닫힌 마음을 우리 비로소 열 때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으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우리는 얼마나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열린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예수님의 음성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현시대 세상은 참된 예수님의 제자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보편적으로 사람들은 자기 앞에 놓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물론 문제를 해결하는 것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사실입니다. 다시 문-, 말씀드려서 이 문제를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일입니다. 한 주 전에 갑자기 무릎에 물이 차서 걷는 일이 매우 불편해졌습니다. 심지어 연휴라서 병원이 전부 문을 닫았습니다. 새벽에 많은 돈을 들여서 응급실에 가보았지만 별반 소득이 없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시간을 보내면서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무릎이, 무릎의 한 부분이, 무릎의 많은 부분도 아닙니다. 한 부분이 약간 불편한데도 걷는 것만이 아니라 온 몸이 불편하다는 사실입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그런 적 없으십니까? 사람들은 건강할 때 이러한 일이 자신이 자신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저도 아프기 전까지는 이런 생각 별반 안 했습니다. 그런데 다리의 다른 부분은 너무나도 멀쩡한데 무릎의 통증 하나만으로 온 몸이 불편함에 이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제가 살아온 모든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무릎이 아프지 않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사건에 집중하지만 예, 마음을 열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시면 그 상황보다 그 상황 전에 우리를 건강케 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참된 예수님의 제자는 마음을 열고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닫히고 고집이 세고 완고해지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게 될까요? 아마도 왜 하필이면 심지어 연휴 때 이렇게 아파서 나를 힘들게 하는가?
또는 왜 병원에서 왜 이렇게 비싼 돈을 들였지만 치료가 되지 않는가? 이외에도 자신이 겪고 있는 아픔과 고통에 휩싸여서 원망과 불평을 끊임없이 쏟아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얼마나 마음의 문을 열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들어오시도록 마음을 여는 그 순간, 지금까지 보았던 세상과는 다른 세상을 우리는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지금까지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지한 모습이었는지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단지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모든 세상 속에서, 모든 인생 속에서 펼쳐지는 사람이 예수님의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아닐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음성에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계십니까? 마음의 문을 연다는 것, 내 생각, 내 판단, 내 지식, 내 경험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입니다. 왜냐하면 내 지식도, 내 경험도, 내 판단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앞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보다 앞서서 살아가려 한다는 사실입니다. 참된 예수님의 제자는 결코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지 않기 위해 예수님을 향해, 말씀을 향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음성에 이끌려 살아가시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시는 우리 골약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상황에 매달리어 원망과 불평의 늪에 빠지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도록 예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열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삶이 되게 하시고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인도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